테슬라 주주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 여러분들 오늘은 주말입니다. 어, 지난 금요일날 보시면 테슬라가 또 일 퍼센트 하락을 했죠. 여기서 이제 사백 달러에 올라와 줄지, 어, 이 부분을 또 지켜봐야 되는데, 어, 대부분 이제 대응하시는 분들이 사백 달러 이탈이 되다 보니까 이거 추가 매수도 이거 지금 해야 되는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 추세가 돌려지는 과정에서, 어, 비중을 좀 더 담아야 되는지 이렇게 고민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 했습니다만 지금 요 자리 있죠, 여러분들. 사백 달러가 이탈된 상황에서 돌려줬을 때, 어, 진입을 하는 게 리스크 관리상에서, 어, 더 좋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렸는데 지금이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테슬라 차트는 좋은데, 어, 이 미국 증시 나스닥 선물지수 차트는 좋지 않다라고 같이 전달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빠지는 속도가 좀 큽니다. 좀 빠르죠. 빠르게 이렇게 내려다, 내려오다 보니까 테슬라가 돌려줄 수 있는 자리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나스닥 선물 때문에 계속 주가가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상황 역전이 됐습니다. 어, 제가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일단 이 나스닥 선물지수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에서 이 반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딱 여기가 이제 돌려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제 미국 종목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공략할 수 있는 자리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나스닥 지수 선물 보시면은 차트가 돌려줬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경우에도 요 자리가, 어, 이 추가 매수 공략 자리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셨던 분들은, 어, 이제 여러분들 진입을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저번 주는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번 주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미국 증시가 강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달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리셨던 이 여러분들이 현금이 있다라고 하면, 어, 이번 주에 다 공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나스닥 선물지수 보면은, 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이 사십오 분 봉으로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물량을 던질 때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가요. 자, 던질 때 엄청나게 빠졌죠. 여기 빠지고 심지어 저, 전저점까지 이탈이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 돌려주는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그래서 나스닥 선물지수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어, 이런 자리 있죠. 이런 자리에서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선 단기적인 반등이던 기술적인 반등이던 강한 확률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어, 이렇게 보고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한번 사십오 분 봉을 볼게요, 여러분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 이 나스닥에 따라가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저점 매수세가 잘 들어오고 있긴 해요. 근데 여기 이제 사백이십 불 라인이 매물대 라인이죠. 여기 갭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가 매물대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돌려주는 과정에서 이런 자리가 이제 돌파가 어, 지금 시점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사백이십 달러 부분. 여기가 돌파가 한번 나와주고, 이게 매물 소화 과정이죠. 돌파가 나와준다라는 건. 이 상황에서 눌러주는 건 괜찮아요. 근데 돌파가 안 나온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이탈이 되다 보면 여기서 이제 투심이 약해지다 보니까 손절 물량이 더해져서 주가가 더 빠르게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전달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선 나스닥이 돌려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테슬라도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돼요. 저번 주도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를 테슬라가 그대로 따라갔기 때문에 어, 지금은 상황이 역전된 것으로 저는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빅스 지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이거, 이거, 음, 알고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전처럼의 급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만 굉장히 극악의 확률입니다. 어, 극악의 확률이고, 그리고 빅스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올랐다 떨어지고 올랐다 떨어지고 이번에도 올랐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달드렸죠. 그래서 이거는 공포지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많이 좀 투심이 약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빅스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어, 단기적인 급락이 생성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 여러분들의 급락을 어, 패닉 셀 해가지고 물량을 던지는 게 아니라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잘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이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미국 증시가 아 이제 에이아이 거품도 끼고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여러분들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강세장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대세 상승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년도에는 또 엄청난 이 불장이 또 올 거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올해가 이 미국 증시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매수 기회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십육 년도가 어, 저는 이제 급등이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강세론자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기회를 잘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금리 인하 쪽에 약간 이렇게 무게가 쏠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계속 빠졌죠. 가격이 어, 십만 달러가 딱 요 자리입니다. 어, 주가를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 몸통 캔들로 이탈되고 이탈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바닥이 어딘지 확인이 어려웠습니다. 근데 어제 보시면은 약간 이 시그널이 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팔만 천 달러 부근, 어, 여기서 밑에 꼬리 길게 달렸죠. 저점 매수 강력하게 들어와 주면서 저점 높아지는 삼각수렴 패턴. 여기서 여러분들 이중 저점 만들더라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어, 강한 이 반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이 저점 매수 자리까지 왔다, 어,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랑 이 미국 증시랑 약간 연관이 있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어, 왜 그러냐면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선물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이 레버리지를 사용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런 식으로 떨어지다 보면 어, 이게 손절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놓습니다. 마진콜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어, 이 현금을 끌어올 수 있는 곳이 어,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현금을 끌어올 수 있는 곳이 대부분 이제 주식 쪽에서 손절을 해가지고 이 비트코인 이 선물 매매 물량만큼 채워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면 미국 증시가 같이 빠지는 패턴이 지금 많아요. 그거는 비트코인의 이 마진콜을 피하기 위한 주식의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고 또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반등을 해줄 시에는 주식에 대한 매도 물량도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밑에 꼬리 달리면서 반등 시도를 하고 있으니까 어, 결국에 이번 주가 어, 또 이 엄청난 어, 상승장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런 식으로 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여러분들 비트코인 추가 매수 타점 잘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결국에 시장에서 지금 약간 변동성이 커지고 투자 심리가 약해지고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신 부분입니다. 엔비디아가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까고 나니까 이게 이제 외상이다, 어, 이런 부분으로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 시장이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에이아이 거품론이 재부상한 것은 엔비디아 호실적에 대한 해석이 엇갈렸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은 에이아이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 투자를 늘리면 어, 높아지게 되는데, 바로 엔비디아의 매출 채권이 크게 늘어나면서 어, 엔비디아가 이게 실적이 실질적인 실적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분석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출 채권이라고 하는 거는 외상 장부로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이제 외상으로 볼 수 있는데, 엔비디아가 받아야 될 매출, 어, 즉 수익이라고 보시면 된다, 됩니다. 이 수익을 챙겨야 되는데 어, 아직 이 하청 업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외기업에서 어, 실질적인 돈을 엔비디아한테 전달을 못 해준 거죠. 그래서 이게 어, 외상으로 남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자산 고점론에 대한 재점화가 이루어지면서 미국 증시가 어, 어, 저번 주에 조금 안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여기다가 추가 금리 인하까지도 십이월 달에 어, 이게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이 나오면서 약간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동결이 되더라도 내년에는 금리 인하 쪽으로 무게가 더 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호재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buy the dip의 매매 전략은 어, 내년 초반까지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 어, 까지 제가 말씀을 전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퍼 샌들러의 경우에도 최근 발표한 리포트에서 테슬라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재확인을 했습니다. 어, 실제로 이 프리몬트 공장을 방문 후에 비중 확대 매수 전략을 어, 이제 공유를 했죠. 그래서 오백 달러, 오백 달러 목표 주가를 다시 제시했습니다. 어, 애널리스트들은 테슬라의 이제 에이아이, 이 로봇공학, 특히 완전 자율주행, 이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이 발전을 장기 투자 핵심 요소로 꼽았습니다. 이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이미 평균적인 미국 운전자보다 어, 더 안전운전을 할 수 있다고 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로보택시가 미래 수익의 핵심 엔진이 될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를 했고요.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로봇공학에 대한 자신감은 전통적인 완성차 업체들과 명확한 차별점을 보여주는 요소로 부각이 됐습니다. 어, 다만 한 가지 약간 리스크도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비와이디 같은 중국의 완성, 어, 전기차 완성 업체가 있죠. 어, 이런 경쟁 업체의 부활이 이 테슬라의 위험 요인으로 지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 수직적으로 통합된 중국 제조업체들이 낮은 가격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력한 내수죠. 중국인 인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강력한 내수 공급망으로 지금 시장 점유율을 확대를 꾀하고 있는 부분, 어, 이게 테슬라의 약간 리스크적으로, 어, 부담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테슬라 주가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삼백팔십 달러 그리고 사백육십 달러 요 자리죠. 어, 요 자리에서 지금 변동성이 나오고 있고, 어, 향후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이내에 실적이나 배송에 이제 실망이 없고 에이아이 관련 제품 업데이트나 완전 자율주행 데이터가 개선이 된다면 사백팔십 불, 여기가 사백팔십 불의 위에가, 그리고 오백이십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월가에서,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높은 마진의 깜짝 실적 발표나 이 로보택시 도입 일정 발표 등 낙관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 오백오십 달러에서 육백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는 전망이 또 새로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분야 리더십에 대한 시장의 재평가가 지금 다시 한번, 어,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이 여러분들 이 엄청난 역대급 매수 기회다, 어, 이런 식으로 보고 대응하시면 돼요. 제가 계속 기다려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어, 이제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바닥에 대한 확인을, 어, 좀 더 안정적으로 확인을 하려면 며칠 더 보셔도 됩니다만, 이거 웬만한 패턴 제가 다 분석을 해봤는데 여기서는, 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이제 공략 자리로, 어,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아마 내년에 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봉 차트 같이 말씀을 드리죠. 중장기적으로 확인해야 될 때는 이제 주봉 차트 많이 보셔야 되는데, 결국에 전저점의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 이번에 주봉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새로운 캔들이 하나 형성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양봉 캔들이 어, 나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 어, 밑에 꼬리가 달리는 음봉 캔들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월화 정도, 어, 밀리더라도 한 월요일 하루 정도만 조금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이십 주선 이탈을 시켜야 개인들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살짝 꼬리를 만들어줘도 어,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저렴하게 어, 매수할 수 있는 기회죠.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올려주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다음 주가 제가 기회다라고 말씀을 전달을 드린 거고, 그리고 월봉 차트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있죠. 이때 사백팔십팔 불 찍었을 때 주가가 좀 급격하게 눌렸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어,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이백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이번에도 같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닌가 어, 말씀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제가 이 패턴을 봤을 때 여기서는 전고를 돌파하고 나서 눌려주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이 지지선을 보셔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지지라인을 그었을 때 고점이 돌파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까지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보시면 고점이 돌파가 나온 게 아니라 지금 이중 고점을 만든 거죠. 전고점 돌파가 아니라 고점 부근 매물대에서 눌리다 보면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전고점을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전고점이라고 하는 거는 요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좀 더 내려서 잡아보면 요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테슬라 매수 박스 구간을 계속해서 치고 있는 게 딱 요렇게 잡힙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그래서 이중 고점 맞고 조정이 나올 때는 전고점 자리까지 눌림이 나온다라고 보셔야 돼요. 요 자리가 이 테슬라의 매수 박스 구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일봉 차트 이렇게 키워보면 여기 박스 있죠? 이 보라색 박스, 이거를 항상 켜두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 테슬라의 이 분할 매수 자리다. 어, 이렇게 켜놓고 있고, 저도 이제 여기, 여기서는 이제 한번 비중을 조금 담았고, 여기서 돌려주는 과정에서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어, 돌아오는 이번 주에서 이 자리를, 어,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대응하시는 분들, 어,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번에도 좋은 기회 잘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 매수 신호 같은 경우에는 돌려주는 과정에서, 어, 이렇게 추세가 바뀌었을 때 신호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신호를 기다리고 매매, 매수를 하실 분들은 이거 확인하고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 신호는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이 초록색 시그널이, 어, 앞으로 한 이번 주, 돌아오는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안에 이 신호가 뜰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미리 매집에 좀 들어가는 거니까 이 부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신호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한테, 어, 전부 다 전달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시그널이 뜰 때마다 그냥 추가 매수 경략하시면 돼요. 제가 중장기적으로, 어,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든 신호기 때문에 이 하얀색 선은 매도 시그널인데 무시하시면 돼요. 단기 대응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시고, 중장기로 갖고 가실 분들은 이 초록색 시그널 뜰 때마다 매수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키움증권이라던가 엔에이치 그리고 이베스트 적용할 수 있게끔 제가 어, 차트 설정할 수 있는 방법 전달을 드릴 거니까 어, 이벤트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있죠, 여러분들. 영상 내려보시면 이렇게 조회수가 있습니다. 조회수 오른쪽에 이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을 건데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구독자 이벤트라고 해서 밑에 링크가 뜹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이 구글 폼 설문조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연말 세력 매집주 공개, 구독자 간단 설문, 연말까지 테슬라 주가 어떻게 보시나요? 이렇게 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알맞게 이벤트를 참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일 번 육백 달러 넘긴다. 이 번 개미 털고 내년에 천 달러 간다. 삼 번 잘 모르겠다. 이 중에 여러분들 한 가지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 조건 검색식이랑 차트 설정 받으실 연락처 있죠? 어, 적으신 다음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 한 십 초 정도만 투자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건 검색식 전달을 드리면서 리포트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사백 달러 이상으로 어, 제시한 굉장히 월가에서 유명한 애널리스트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앞으로 오 년 안에 이천삼십 년도에요. 이천삼십 년도에 테슬라 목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리포트가 다시 한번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명확한 근거가 제시가 돼 있어요. 명확한 근서, 근거가 제시가 돼 있고, 어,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테슬라 갖고 가실 때 어느 가격까지 끌고 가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죠, 여러분들. 어, 목표 주가가, 어, 이때 한 십 달러에 있을 때, 어, 이때 사백 달러까지 예측을 한, 어, 굉장히 유명한 분이기 때문에 한 번씩 확인을 해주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내용을 말씀 못 드리는 이유는 저작권법에 걸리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어, 이벤트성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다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저한테는 필요한 건, 어, 딱 구독과 좋아요 하나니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이 채널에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어, 제가 앞으로도 중요한 변곡점이나 정보도 올려드릴 수 있는 만큼, 어, 여러분들 영상 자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